너희들에게 기쁜 소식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다. 일단 꺼 5090 5090 <laughs> 빼버리고 됐어.
너무 살살 내려놓으시는데.
그게 가격이 가격인지라 <laughs> 보여줄 것이 있어. 바로 너희들이 궁금했던 라데온 RX 9070 XT.
와우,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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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와우. 이름 자체가 상당히 괴랄하지 않니? 일단 이 녀석의 포지션이 뭐냐, 내가 AMD 상겸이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4080 슈퍼한테 무조건 안 돼. 근데 4080이랑 좀 비벼. 약간 그런 느낌? 얘가 이제 가격대가 100에서 110 정도 해주면 그럼 얘는 해제가 되는 거야. 얘는 떡상각이야.
오.
근데 만약에 110에서 125 정도 한다, 이거를 욕할까 말까 막 이런단 말이야. <laughs> 125에서 145 사이 한다 그러면 에이 암드 새끼들아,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애가 바로 9070 XT 되겠다.
아.
처음 받아본 거니까 언박싱해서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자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좋습니다.
자, 여기 딱 보고 째고 있어, 째고 있어. 글카 언박싱 해봐야 얼마나 뭐 대단한 것이 있겠냐마는 열어봐야 되겠지? XFX 그래픽 카드를 받았으니까. 라데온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의 파운더스 에디션처럼 그런 걸 만들지 않잖아. 서드 파티한테 자기 칩셋을 넘겨버린단 말이야. 별의별 회사에서 다 나오겠지, 그래픽 카드가. 괜히 말해놓고 가만 생각해보니까 쓸데없는 말을 지켜놓구나, 정직원이 편집하겠다 싶긴 하네. 자, 그래서 일단 요거 쏘.
검은 박스 이거를 포기를 못하네 말이야.
리사스 언니가 깜장색 좋아하나 봐.
어허, 오.
야, 이거 뭐 중국말이 막 发展新增方 SFX 这军啊发出 G 9070 이거 뭐지?
오, 저거.
펜이,
어?
야, 펜이 따로 나온다.
어?
왜? 펜이 없어.
어? 이게 없네?
펜을 여기다 끼라는 건가? 아, 뭐 먼지 끼면 좀 청소 좀 하고 그러라는 건가?
제가 봤을 때 이게 탈부착이 굉장히 쉬운 펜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건 당연한 거 아니야. 지금 탈부착이 돼 있는데.
그게 아니고 예.
뭐야?
그 유지 보수할 때 이 펜을 빼고 뭐 바람을 불든지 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지, 그렇지.
원래는 막 뺄락하면 막 껍데기 까야 되고 막 다 해야 되잖아요, 이게.
마마마마마. 그래. 신선해, 신선. 어우, 크기가 크다. 뭐야, 얘 두께가 왜 더 나와? 야, 뭐 이렇게 사이즈가 커? 와, 야, 무슨 일이고. 그렇다고 또 8핀은 또 두 개밖에 안 들어가네, 그래도. 자, 그러면은 그래픽카드에 이 팬을,
어? 우와!
자석이야, 매그네틱.
우와! <laughs>
<laughs> 요런 거 하나가 그냥 괜히 재밌다. 두 손으로 이렇게 빼면, 아, 그냥 빠지는구나.
와.
여기 뭔가 칩이 딱 이렇게 네 개가 있고, 이게 네 줄이 있잖아.
네.
이게 딱 눌리면서 전기가 통하는 약간 그런 구조로 돼 있는 것 같아. 그렇지, 돌아가는 거지.
아, 얘가 돌아가네.
돌아가는 거지.
오!
야, 글카 청소가 좀 쉬워지겠는데.
신선한데요?
신선하다. 뭐든 있잖아. 새 거 뜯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네.
이거, 야, 이거 억지로 빼게. 아, 이거 자석으로 돼 있어.
이것도 매그네틱이에요?
이거 매그네틱 자석으로 돼 있어. 그냥 떨어져서 빌드가 잘못됐구나, QC 이거 엉망이다 싶었는데 이게 아니라 자석으로 돼 있어.
오. 네. 네. 오.
이렇게. 오, 그럼 왜 여기를 자석으로 했을까?
오.
뜯기 좋게끔 해주는 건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야. 그냥 자석이야.
왜 이렇게 해놨을까?
몰라, 자석이 남았나 이 새끼들이. <laughs> 이 자석들이 일단 뭐 나쁘지 않아. 아주 좋고, 요거 리뷰를 할 때 나쁘다는 소리를 안 할 거야. 왜냐하면은 협찬받은 거기 때문에 대놓고 좋다고 할 거야.
아.
단점을 듣고 싶다 그러면 민티저한테 가. 걔도 단점을 얘기 안 한다 그럼 아마 협찬 받은 거겠지. <laughs> 신성주한테 가면 돼. 그러면 단점을 들을 수가 있는 거야.
아.
Backplate build quality very good.
이쁜데요?
상당히 이뻐. 두께가 거의 압도적이어가지고.
오. 야. 라데온.
정말 유치하지 않니? 접사 렌즈 써가지고 착 타이트하게 막 지나가면서 막 하고 멋있게 찍잖아. 형은 다 입으로 끝내는 거야. 꼽으러 가보자.
네.
자, CPU 같은 경우에는 983D 꽂혀져 있어.
네.
부럽지?
오.
응? 물론 당연히 뚜껑을 딴 거.
<laughs> 아하.
지금 수냉 닌게루 호스 꼽아놨고, 그 상태에서 메모리는
아하. 네.
너무 많아서 메모리가 뭘 꼽아놨는지 모르겠어. 얘가 이제 튜닝 램이긴 한데 아마 6400 정도 될 거야.
네. 나.
두 개 꼽혀 있고, 주인공인 라데온 9070 XT가 땅 꽂혀져 있다 그 말이지. 자, 요거 지금부터 정신 번쩍 나게 한번 해보자고.
두두.
첫 밥을 한번 먹여보자 이거지. 자, 전기성, 전기가 들어간다.
아하. 들어간다.
전기가 들어갔어.
들어갔다.
잔잔 짜라잔잔 잔잔 짜라잔잔 버팅.
오. 오, 야.
야, 건빨. 야, 느낌 좋아. 응?
이 검은, 이 빨간색이 아주 아름다운데, 이게.
야, 이거 좋은데.
오.
어? 자, 들어와서 4K 모니터에서 돌려버리겠다 이 말이지.
어허. 들어서. <laughs>
자, 부팅 들어왔고 드라이버랑 다 깔아놨고 OCCT 실행해가지고 과부하를 줬을 때 온도가 어떻게 되는지,
네. 네. 좋습니다.
이빠이 갈궜을 때 얘가 몇 도를 찍나, 몇 와트 먹는지도 궁금하지. 100% 과부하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국내 최초의 9070 XT 갈굴 준비 됐습니까?
됐습니다.
소리 질러! 전기가 들어간다.
전기.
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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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보니까 320에서 330W 먹는다는데 맞네요.
오, 오, 네.
온도는 지금 공냉에서 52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가 게임을 할 때 뭐 2분 게임하지 않잖아.
오. 그렇죠.
10분에서 20분 게임하지 않잖아.
네. 아, 그렇죠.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하실 거 아니냐 최소한.
그렇죠. 네.
엄마한테 허락 받고도 1시간이야 하면서 1시간 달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1시간 동안 달렸을 때 온도 바빠서 못해. 네, 그러니까 <laughs> 나는 가야 되잖아.
네.
벌써 시간이 다 돼가고 있다고.
아, 그렇죠.
더 가면은 뭐 55도까지는 올라가지 않겠느냐. 현재 온도 22도 이렇게 찍혔지. 실내 온도 22도에 지금 52도 정도 찍힌다. 어때 네 느낌은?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온도도 착하고 파워도 적당히 많은 게 나쁘지 않은데, 이게.
이게 만약에 점수는 아직 못 봤으니까 우리 모르는 거야. 4080이랑 좀 비벼준다 라는 가정을 했을 때는 TDP도 그렇고 온도도 그렇고 가격까지 잘 나오면 괜찮다는 얘기지.
예. 예.
여기서 형이 라데온에 대해서 비관적인 멘트를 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 일단 협찬을 받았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말 할 거야.
아하.
판단은 니들이 하는 거야.
네.
알았지?
네.
그러면 여기서 끄고 조금 진정시킬게.
자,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laughs>
시키란 말이야. 열 시키고 있어. 뭘 해볼 거냐면 그 3D Mark 찍어볼 건데 3D Mark 같은 경우에도 안 찍겠어. 그냥 어차피 <laughs> 3D Mark도 다 민티저가 할 거야.
네.
6일날 엠바고가 풀려요. 민티저랑 신성조가 다 할 건데 아 내가 뭐하러 3D Mark를 하고 있냐. 항상 형이 사이버펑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이버펑크로 한번 몇 프레임 나오나 한번 보도록 하겠다. 4K로 이제 옵션을 한번 보자고.
네.
옵션. 깡성능 같은 경우에도 어차피 내가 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또 하나 얘기를 하면은 요번에 AFMF가 2.1로 업그레이드 됐다. 업그레이드 되면 좋은 거 아니겠니? 프레임이 더 늘어났다. 팩팩 돌아갔을 때 뭔가 drop이 되는 현상들이 개선이 됐다. 그런 거는 찾아봐. 아마 있을 거야.
네.
얘네들이 알아서 찾아보도록 하고. Frame generation 요거 3 지원하는 거야 얘가. Ray tracing AMD가 더럽게 못하는 기술이지. 그런데 요번에는 ray tracing에서 조금 좀 힘을 줬대. 좀 괜찮대.
네.
그러니까 켜고 하겠다.
네.
4K로 적용을 시켜 놓도록 하겠다. 이 상태로 이제 굴려보는 거야. 또 커크를 만나러 가야지.
오늘도 커커를
또 커크를 만나러 가는 거야. 항상 커크가 욕을 한다. 나한테 뭐 그렇게 억하심정 있는지 욕 들어주러 가겠다 이거지.
네.
지금 GPU가 지금 303W 먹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런 상황으로 보이고 프레임은 아직 안 나오고 있어. 나오겠네 이제.
거의 나온다.
자, 이제 간다.
네.
출발. 발출.
30프레임.
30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는 거야.
아, 조금.
지금 이 프레임으로는 게임 못 하겠어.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4K이기 때문에 빡세게 굴리는 거야. Ray tracing을 좀 꺼보자 라고 해서 이제 꺼볼게. 꺼버리고 적용 누르면은, 자, 적용 누르면 갑자기 얘가 부드러워졌지.
오. <laughs> 갑자기 120프레임이.
갑자기 120프레임 되는 거야.
오.
Ray tracing 계산을 얘가 못해. Ray tracing만 건다 하면은 이런 거야. 사이버펑크는 이 정도면 됐다.
야, 아, 4K를 120프레임이면은
야, 4K ray tracing 끄고 120 나왔다. 그럼 난 ray tracing 끄고 하지. 왜냐면 ray tracing 켰을 때하고 껐을 때하고 난 모르겠어. 내 눈이 똥눈인지 모르겠는데 넌 알겠냐?
네. 진짜 미묘한 차이긴 해요.
차이가 있다는데 모르겠더라고.
예.
커크랑 얘기할 때는 무리 없었잖아. <laughs> 그 다음에 그럼 4K에서 디아블로를 한번 보자. 150프레임 정도 나오고 FSR을 키면, FSR을 끄면은 90 몇 프레임 정도 나온다.
네. 네. FSR이 성능이 굉장히 괜찮은데요?
나온다. 디아블로 한다?
네.
차고 넘치는 스펙이라는 거지.
오, 프레임.
사냥 중에는 좀 많이 떨어지네. 100프레임에서 120, 30프레임 나오는 것 같은데 4K에서 충분히 들어갑니다 지금.
네.
자, 그래가지고 오늘 얘 내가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 내가 쓸래. 약간 그런 느낌이. 5090 내가 무서워서 못 가져간다니까 집에. 너무 무서워. 그래서 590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600W 먹는데 집에서 어떻게 쓰니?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게임할 때 해볼 만한 전기를 먹어. 얘가 320에서 330W 먹어주니까 컴퓨터 가격이 또 많이 낮아질 것 같고 유지 보수면에서도 괜찮고. 문제는 뭐냐면은 얘를 얼마에 팔 거냐, 그게 문제지.
네.
모르겠어. 좋다 나쁘다는 내가 얘기할 딴 데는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좋다고 얘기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좋아 좋아.
<laughs>
아니 이제 협찬 받았는데. 좋아 좋아 좋아. 끌어안고 베개로 쓸 거야.
아하.
너무 좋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라데온 9070 XT의 어떤 언박싱과 살짝쿵 핥아보기 맛봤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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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요거는 잘 쓰시고, 예.
가봐.
5090은 이제 제가 가져가면 됩니까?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면 됩니까? 진짜요?
월급 세 달치 미리 준 거다.
네!
야, 이거 괜찮네 이거 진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씨, 9070 한 여름 돼도 뭐 한 45도 나올라나? 이거 수냉할 필요도 없겠네 이거는.
진짜.
<laughs> 왜?
찍고 있었네, 이게.
아 그래?
아, 이게.
나의 진심이 나왔네.
야, 오.
언제든 홍보하는 물건이 있으면 나한테 보내. 침이 마르도록 형이 칭찬해줄게. <laughs> 내가 까먹고 얘기를 안 했는데 그 라데온 이벤트를 해가지고 후기 이벤트인가? 자세한 거는 더보기에다가 해놓을 테니까 들어가서 꼭 구경해봐. 라데온 살 사람들은 이벤트에 뭐 주는 게 많아. 그거를 내가 돈도 안 받았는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설명해 주는 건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요 정도까지만 설명할게. 가서 봐봐.
아.
좀 더 종철이 형이 빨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으면 나한테 카톡 하지 말고 그냥 입금을 좀 해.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 입금은. 그 정도는 요 정도까지 해준다. 어느 정도 가이드가 잡혔잖아 이제.
아.
이제 알만하잖아.
아, 그렇죠. 예.
됐어 이제 진짜 가봐.
네, 들어가겠습니다.
가보라고.
<laughs> 네.
좋았어. 난 요리해야 된다고.